네, 금요일인 오늘은 다시 날이 개면서 중서부 지방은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그 밖의 지방은 구름이 많겠고요. 동해안과 영남을 중심으로는 비도 조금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에는 최고 5cm의 눈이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오늘도 낮 동안에 비교적 포근하겠는데요. 한낮에 서울 11도, 광주 12도까지 오르면서 활동하기 무난할 걸로 보입니다. 이 주말인 내일은 기온이 조금 내려가지만 여전히 평년 기온은 웃돌 걸로 보이고요. 하늘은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어제 전국 곳곳에 비를 뿌린 비구름은 대부분 남해상으로 물러났지만 아직 동해안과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남 내륙은 아침까지, 동해안은 낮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도에도 밤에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또 강풍특보가 내려진 동해안을 따라서는 바람도 강하게 불 걸로 보입니다. 오늘 아침도 어제와 비슷해 크게 춥지 않은데요. 이 시각 현재 서울 3.4도, 광주 8.3도, 대구 9.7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동안엔 기온이 크게 올라서 서울과 청주, 전주와 대구 모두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거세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크게 춥지 않겠는데요. 다음 주 화요일 전국에 비가 내리고 난 뒤에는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